일어나세요. 나오세요, 나오세요. 아버지 나오세요, 아버지. 할아버지 나오세요. 장군님 덕에 또 3일을 보내고 <laughs> 오늘 홉스골로 출발합니다. 안녕. Bye bye. Thank you. Thank you. 홉스골을 거의 다 온 부분인데, 뭐지? 번호판을 파는 건가? 아니면 뺏은 건가? 여기서 돈을 내는 것 같아요. 손 시려워가지고 열선 꼈어요. 추워요, 되게 날씨가. 발발 떨고 있습니다. 비까지 오면서 더 추워요. 안녕하세요.
Монгол уу?
네?
Хаанаас явж байна?
Yes. 3000 투그릭씩이네요. 감사합니다. Thank you. Khovsgol Special Protected Area. 특별보호에 뭐 가서 보겠습니다. 우선 가서 화장실을 들려야 돼. Coffee house라고 써있으니까 뭐 커피를 팔겠지? 지금 저희 여기 홉스굴 여기입니다. 여기서 요쯤이에요. 그래서 홉스굴 중심으로 왼쪽 살짝 올라왔다가 오른쪽 오프로드 쪽으로 가서 풍경을 좀 보려고 합니다.
아, 날씨가 쌀쌀해서 그런가 화장실
올라가자. 화장실 있겠지. 또 비가 오고 있습니다. 우와, 홉스굴이다.
여기에 선착장이 있어서 배를 타고 그 호수 북쪽 끝까지 가는 것 같아요. 큰 배를 타고. 아마 저 배인가? 가다가 침몰할 것 같은데 저거는? 다리를 건넜어. 이게 괜찮은 다리인지 부러지는 다리인지는 모르겠지만 오메 오메 오메. 오, 점프! 괜찮아? 점프. 이 야크 애들인가? 여기가 좀 지대가 높고 추워서 애들이 털이 긴 건가? 소들이? 아직까지도 궁금합니다. 무슨 동물일까? 상상 속의 동물인가? 오메. 저희 오프로드를 타고 잠깐 오다가 장군님께 탈신하셔가지고, 저는 추운데 장군님은 <laughs> 더워가지고 안에 땀샘이 터졌어요. 왜 이렇게 더워하세요?
아, 몰라, 그냥 땀이.
엄청 집중 200%?
이게 진흙이 계속 미끄러워지니까 긴장. <laughs>
긴장의 끈을 놓을 수가 없어서 녹초가 됐어?
근데 오늘 저녁에 개 강수량 많은 거.
오늘 저녁에 또 비가 많이 와서 오늘 저녁 전에 우리 빠져나가야 돼. 고립된다. <laughs> 침이 뱉었어. 아닌가? 벌레가 맞나?
그러니까 오늘 5시부터 5시인가 4시부터 해가지고 강수량이 50%로 넘어가 버려요. 지금 어제 그 비 왔는데 비 안 오는데 이 정도면 비 오면은 못 나가. <laughs>
뭐 온 동네 비는 네가 다 맞았어. 왜 물을 싣고 왔어? 뭐, 너 왜 이렇게 됐어? 얕은 데로 와야지. <laughs> 다 젖었어 너. 아, 죽을 것 같아?
지금 아무 생각 안.
아니, 이거 보고 아무 생각 안 나면 어떡해. 홉스굴에서의 장군님 세 번째 꿍. 아, 일어나세요. 나오세요, 나오세요. 아버지 나오세요, 아버지. 할아버지 나오세요. 지금 무른에 있습니다. 지금 올라갔다가 홉스굴 보고 와서 뭐라고 읽어야 될지 모르겠는데 차가눌 이쪽으로 이동을 할 겁니다. 고속도로로 나와 있는 오프로드, 여기가 고속도로예요. 네. <laughs> 계속 달리고 있습니다. 장군님께서 오늘 또 사파링을 한번 시전하셨기 때문에 멘탈이 나간 상태인데 어떻습니까?
뭐씨 하이웨이는 뭐 개뿔, 뭐씨 <laughs> country road.
현수가 몽골에 삐졌습니다. <laughs> 현수가 몽골에 삐졌어요.
피할 수 없으면 즐기라는데 피할 수 없으면 그냥 힘듭니다.
아무튼 현수는 <laughs> 몽골을 저주하기 시작했어요. 이 아름다운 곳을 말이야. 야, 우리 여기서 지금 시간을 너무 지체하면 길판에서 자야 돼. 길바닥에서. 저쪽 물가로 가야지 캠핑할 데가 있을 것 같은데? Excuse me. Where is the guest house?
А туслууд юу? Туслууд юу? Энэ хоёр дахь
Yes.
Энэ чадвар.
아, 네.
Аа, тэнд байгаа.
감사합니다.
Тэгэхээр ингэж аваа.
예, 감사합니다.
Окей. Япон.
한국, 코리아.
콩고, 그래.
예, 예, 예.
한국. 아, 아유, 안녕하세요.
<laughs> 예, 감사합니다.
사랑해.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laughs>
어휴, 개들이 왔어. 와, 개들이 왔어. 왜 쫓아와? 어디까지 쫓아오는 거냐? 어디까지 쫓아오냐? 갈 데가 없는데 여기. 미치겠다. 집을 아주 잘 지키네. 근데 게스트하우스가 없어. 숙소라고 따로 표시되는 게 없네. 여기가 어디냐면 발음을 할 수 없는 동네예요. <laughs> 무릉에서 서쪽으로 그냥 바로 서쪽으로 이동하다 보면 그 중간쯤에 있는 동네인데 오늘 여기서 자고 가려고 하는데 뭐 구글이나 인터넷엔 당연히 숙소가 없죠. 그래서 뭔가 병원 같이 생긴 건물에 와서 물어보고 있습니다. 오늘 잘 수 있는 데가 있는지. 그냥 텐트를 쳐도 되는데 물어보고, 네, 없으면 텐트를 칠까 생각 중입니다. 이게 다 물어보면 됩니다. 그 병원 와서 물어보니까 또 한국말 하시는 분이 또 오셨어요. <laughs> 그래서 저희 언어를 통역을 해서 지금 따라가게 됩니다. 그래서 일반 가정집에서 잘 것 같아요. 우선 가보고 상황이 되는지 한번 보고 결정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림보, 림보. 개가. 네, 감사합니다. 늑대개가 있어. 저희 오늘은 현지 분이 사시는 집에 홈스테이를 하게 됐습니다. 아까 그 병원에서 숙소를 물어봤었는데 현지 분 사시는 곳을 연결을 해주셨어요. 근데 여기 울란바토르에 사시는 친척분이 와 계셨는데 마침 그분이 한국어를 굉장히 잘하세요. 그래서 암튼 여기 요 집에, 그러니까 그 한국어를 잘하시는 분의 친척 집이죠. 복잡한데 암튼 <laughs> 굉장한 환대와 안방을 해주신 거예요. 안방을. 내일 뵙겠습니다.